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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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Elliott Chef입니다. 어, 일월 칠일 이제 곧 오후 여섯 시인데 어, 또 매매를 끝내서 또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어, 일단은 어, 제가 봤던 대로 나스닥은 딱 그 위치까지 반등을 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장기 추세인데 대충 일단은 이 추세도 있었지만 일단 저는 여기 매물대도 있으니까 강력하게 떨어졌던 데여서 이쯤에서 전에 라이브에서 여기 매물대가 있으니까 이쯤에서 떨어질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 올라오는 게 좀 심상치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거를 어떻게 봤냐 라고 하시면은, 그래서 삼각수렴으로 좀 봤습니다. 일단은 모멘텀도 줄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돌파식으로 나오길래 여기서 롱을 잡아서 수익을 내고 오늘 매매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골드도 같이 한번 볼게요. 어, 골드도 여기서 롱을 try를 했어요. 그리고 수익을 냈습니다. 내고 여기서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더 롱을 try 하려 했으나 일단은 여기서는 떨어지는 걸 좀 기다렸고 여기서 삼십 초로 보고 있었죠, 계속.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롱을 try를 했고, 그래서 여기서 또 수익을 냈는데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손실이 좀 났고 다시 올라갈 때, 아, 이거 여기 지지받으면 A, B, C, D, E로 해서 웨지가 나올 수도 있겠다. 왜? 거래량은 줄고 있고, 그래서 아, 이쯤에선 다시 숏을 try 했고, 그래서 이 전고를 로스, 이제 스탑 로스로 잡고 손절 라인 잡고 떨어져서 여기서 마지막 최종 수익을 내면서 오늘 프랍트레이딩 계좌 전부 다 수익으로 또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마 오늘 탑스텝이 얼떨결에 또 결제가 돼서 아마 이 라인에서는 원래 탑스텝으로 매매를 했으면은 아마 제가 최소 티피를 여기까지 가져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은 한 삼십 티니까 음, 적어도 일단은 수익은 좀 많이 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좀 보셔야 될 게 또 아래에서 올라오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있었죠, 계속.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 여기서도 계속 저는 롱을 좀 try 했습니다. 이 추세 돌파할 때도 long try 했고, 요 하단 채널 생기는 거 보면서 이 추세 돌파할 때 롱을 진입해서 여기 이게 만약에 좀 더 프레임을 넓혀보면 A였고 B였고 했는데 이렇게로 또 봤었고, 그래서 어 이거 bull flag인가 이 생각도 했었는데 일단 bull flag로 볼 수도 있고 패턴상 뭐 각자 나름이겠죠. 근데 저는 좀 더 그냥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을 때 삼각수렴으로 보긴 좀 애매하니까 그냥 에이비씨로 좀 보려고 그랬으나 여기 C에서 에이비씨 나오고 B 나오고 C 나왔고 다시 B파가 삼각수렴 나오고 C파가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봤던 것들이 있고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웨지가 있었고 이 웨지에서도 수익을 냈고, 나스닥도 제가 말한 대로 일단은 여기서 저항을 받아서 <clears throat> 떨어졌으나 다시 이제 또 B파가 있죠. A파가 왔으니까 A파가 이게 임펄스였던 에이비씨였던 어쨌든 간에 이 에이비씨가 나왔고 에이비씨가 나왔고 다시 에이비씨 나오고 B 나오고 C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다시 재차 하락할 수도 있고 이 추세선이 좀 중요한 추세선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고 있는 부분은 요 정도까지 보고 있고, 잠시만요. 이거 선이 그냥 프레임을 크게 해서 다 지워버려야 되겠네요. 음. 해서 일단은 어, 네 시간 divergence가 나왔던 것들이 현재 이만큼의 반등이 나왔고, 다시 이거를 여기까지 잠깐 뚫는 척을 하고 떨어질지 아니면은 진짜 재차 더 뚫어서 신고점을 갔다가 제가 말한 대로 뭐 일월 이십일쯤에 그 기점으로 취임 후에 떨어질지 그거는 아직 아무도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차트상으로는 솔직하게 이제 좀 떨어져도 나쁘지 않은 차트다 라고 생각은 하고, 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게 계속해서 올라오던 차트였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주봉상으로 좀 프레임을 크게 해서 좀 볼게요. 깔끔하게 해서. 이게 아마 깔끔할 거고, 주봉으로 보면 현재 좀 오랜만에 좀 차트를 크게 보면 만약에 이게, 어, 여기서부터의 에이비씨로 본다면 아직 조금 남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지우고 이렇게 보았을 때 이 추세들도 지금 아직 살아있다고 보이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은 조금 뭘 어떻게 선택하기엔 좀 애매하고, 오히려 차라리 좀 이런 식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올라온 게 오파가 A, B, C, B, A, B, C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여기서 반등 한 번 더 나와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 시나리오가 조금 더 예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 추세를 좀 지켜주면서 계속. 그래서 아, 이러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면 그냥 이렇게 나와주면 정말 매매하기 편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좀 가지고 있고요. 음, 잠시만요. 이거 채팅창이 또 이러네. 아, 이거 계속 이러네요, 이게. 음. 그래서 이게 여기서 바로 다이든 아니면은 어떻게 해서 다이든 저는 좀 이렇게 똑같다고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고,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왔던 거죠. 앞에 더 있어요. 근데 제 거에서는 볼 수 있는 게 이게 한계입니다. 그래서 그렇고, 어, 일단은 만약에 한 번 더 이게 올려친다는 기준으로 보면 여기랑 여기에 대한 divergence가 걸려 있는데 날봉으로 봐도 좀 명확하게 이런 식으로 좀 보이죠. 그래서 저는 조금 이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추세는 상방으로 좀 보고 있고, 이 상방으로 봤을 때 만약에 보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영 점 오는 넘었고 육이팔 부근에서 딱 찍고 떨어졌기 때문에 만약 넘는다 그러면 한 요쯤이나 이쯤을 좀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좀 가져가려 하고, 이 두 개를 가져갔을 때는 만약 짧게 본다면 어, 저는 이게 위에죠. 만약에 손절 라인을 여기까지 올라온다 그러는 기준 하에 그냥 바로 돌파할 때 그냥 여기선 롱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 휩소식으로 나오고 다시 떨어진다. 그러면 들어왔을 때 숏 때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좀 할 거고, 어, 다른 건 좀 없는 것 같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좀 보면 이게 연관성이 있죠, 나스닥이랑도. 그래서 일단은 좀 지저분한 거 다 지워버리고 깔끔하게 보면 에스앤피 오백도 어쨌든 간에 저점을 찍진 못했어요. 그래서 떨어지고 왔지만 여기가 조금 미세하게나마 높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왔다가 오히려 이걸 뚫고 올라가면은 아, 이거 마지막 파동인가 보다, 이거에 대한. 그리고 이거는 에이비씨였구나. 그냥 이게 그러면 조정 사 파고 마지막 오 파 에이비씨로 나오면서 아, 이게 여기서 파동이 끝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올라가다가 이쯤에서 갑자기 막 삼각수렴이 이렇게 나와준다. 그러면은 오히려 살짝만 올렸다가 바로 뺄 거니까 이때 휩소 때 무조건 공격적으로 숏을 잡을 것 같지만 프랍이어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좀 공격적으로 잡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 일단은 저는 조금 좀 많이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제 그래도 만약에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좀 보셨다면 축하드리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니 나스닥도 이렇게 그어놨던 게 여기가 정확하게 맞아졌고, 추세도 좀 그냥 의미 있게 좀 생각한 추세들이었는데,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크게 크게 봤을 때 좀 보였고, 골드 같은 경우도 조금 삼십 분 봉으로 보면 이제 계속해서 이런 추세니까 그냥 추세대로 그냥 롱만 계속 보면서 있고, 만약에 돌파하면 신고점 여기까지 보고 여기서 이 부근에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계속해서 현재는 롱만 보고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오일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한 대로 일단은 웨지가 나왔고 한 번 더 올려쳤죠. 그러면서 휩소가 이렇게 나와줬고, 이 휩소가 나온 후에 바로 수직 하강했어요. 에이비씨로 나왔고 다시 여기서 조정 오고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지금 반등이 오고 있는데, 이 반등이 와서 뭐 이렇게 온다 하더라도 다시 재차 떨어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를 좀 못 먹은 건 좀 아쉽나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어쩔 수 없는 게, 제가 어제 이미 최고 티피를 좀 찍었고 그래도 여러 가지를 좀 차트를 보고 있어야지 내가 어디서 들어가고, 만약에 나스닥으로 들어갔는데 내 분석이 틀렸을 때 이걸로라도 빨리 전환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좀 이렇게 해외 선물을 하나, 둘, 셋, 넷, 다 요 정도 분석하고 있고, 그다음 비트 같은 경우는 매매하는 거 일단 있고, 그 다음에 리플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리플도 빨리 올라가 줬으면 좋겠고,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롱을 때릴 거고요. 그러면서 스텀, 스톱을 어쨌든 이 추세 안으로 말아 들어오면은 그때 바로 손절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티피는 여기 이쯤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저 추세까지의 퍼센트는 한 십사 퍼센트입니다. 레버리지 세 배만 써도 일단은 최소 사십이 퍼센트인데, 일단은 이거는 삼각수렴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는 완익을 할 거고요. 바로 그 다음 바로 스위칭으로 숏을 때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단 파동이 임펄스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임펄스가 또 이어서 올라간다 그러면 아, 이게 삼 파가 끝났을 때는 아직 한 파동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반익하고 나머지 반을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를 또 덜어보고, 그 다음에 떨어진다 싶어, 싶으면 이제 그때 아, 이거 그냥 완익하고 잠깐 반등 왔을 때 여기 손절 라인 잡고 손익비 요 정도 가져가면서 숏을 보자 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 생각하고 있고, 리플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또 이렇게 하려니까 또 다 지워지네요. 제가 차트 분석해놓은 게. 그 다음에 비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명확하게 나와줬다 생각을 해요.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삼각수렴 나왔고 이렇게 휩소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만 이천, 아, 십, 십이만 이천쯤에 지금 숏인데 이걸 확실하게 나오는 걸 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탑 로스는 여기였습니다. 그런데 내려오는 중에서 여기서 횡보하는 거 보고 여기서 일단 반익했고, 요 추세를 만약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그냥 본전에서 날리고, 만약에 이게 한 번 더 올라오게 되면서 약간 패턴을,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다 그러면은 아, 이거 일 대일 채널이니까 여기서는 일단 숏을 때리면 이 추세를 돌파할 때는 다시 롱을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이제 또 올라왔을 때 뭔가 divergence를 먹는 느낌으로 파동이 올라와주면 아, 이게 끝일 수 있겠다. 왜? 일, 이, 삼, 사, 오가 나왔고 <clears throat> 앞에 A, B, 그 다음에 C가 A, B, C일 수도 있죠. 이렇게. 근데 이게 요게 삼 파면은 요 앞에 일, 이, 삼 요렇게 A, B, C로 해서 사 파 나오고 오 파로 올라칠 거기 때문에 오히려 차라리 저는 여기까지는 숏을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divergence 확인 후에 피보나치가 만약에 육일팔이나 아니면 영 점 오, 오십 퍼센트 구간 오면은 거기서 divergence나 파동 카운팅 해보고 아, 에이비씨가 끝났구나 생각하고 여기서 롱을 잡아서 다시 좀 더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제가 여기서 한번 숏을 진입을 해봤었어요. 롱이 아니라 아, 이거 잘하면 이렇게 말아 들어오니까 아, 이거 에이비씨로 떨어질 수도 있겠다. 어디에서? 제가 다시 이거를 다 지우고 어디쯤에서 그렇게 봤는지, 음, 어디였냐면요. 이렇게 에이비씨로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저는 요렇게 할, 떨어질 때 이 순간에 일단 숏을 진입했어요. 근데 올려치길래 어디까지 올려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 전고 넘어갈 때 손절을 했고, 그리고 다시 이 전고 넘어갔다가 꼬리 달면서 떨어질 때 이만 이천, 아, 십이만 이천에서 숏을 잡아서 일단은 익절을 했고요. 그리고 만약 이 추세가 뚫렸으면 그냥 계속 더 홀딩을 했었는데 추세가 뚫리지 않는 걸 보고 일단 추세가 생기면서 다시 이제 또 여기서 반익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A, B, C, B, 그 다음 C가 나오고 있으니까 아, 이게 잘하면 B파가 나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익절한 것까지 한 번 더 들어가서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손익비 이만큼 가져가면서 할지, 아니면 앞에 카운팅이 일단 한 파동이 더 남을 수도 있다 했잖아요. 에이비씨가 명확했고, 그래서 아, 이게 일, 이의 메인 이제 오파가 나오는 거라면 아, 이거 여기까지는 좀 기다려보자. 그래서 이쯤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숏을 좀 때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차트를 보고 있고, 어, 일단 오늘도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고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수익 내시고, 어, 너무 무리하셔서 하시지 마시면서 오늘 이제 한 주 시작하고 이제 이틀째인데 저도 아마 요번에 사 일 정도, 그 다음에 한 계좌는 또 오 일 정도 매매를 잘 하면 아마 육천 불 정도 수익을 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골드랑 나스닥 매매가 좀 저한테는 어제랑 똑같이 좀 계속 힘들었는데 오히려 다른 분들은 좀 더 쉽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아시안장 때 이게 너무 변동성이 없었고 그 변동성이 일단 하방이었는데 그 하방에 대해서는 제가 먹지는 못했어요, 오늘 이거를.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카운팅을 해서 좀 봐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차트를 보다가 어 뭐야 이 추세 뭐야 하면서 여기에 닿였을 때 아, 이거 여기서부터 아예 롱을 보자 마음을 먹었고 이 추세대로 해서 추세 닿으면 롱, 추세 닿으면 롱. 근데 근데 이제 제가 매매하면서 스탑 라인을 일단은 계약수가 네 계약 정도로 들고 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좀 짧게 스탑 라인을 잡다 보니까 티피를 내기가 조금 오늘 벅찼어요. 실제 수익은 저도 로스가 오늘 한 네다섯 번은 그냥 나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티엠디디가 있다 보니까 그거 조절한다고 또 매매한다고 이제 계속해서 익절을 몇 번을 반복하면서 하다 보니까 거래 수수료만 한 거의 육백 불 정도씩 나갔더라고요. 한 칠백 불에서. 그래서 그런 거 있고, 음, 다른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장 시작하셨을 때도, 어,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집중해서 잘 하셨으면 좋겠고, 다른 특이사항이 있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이나 질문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그거에도 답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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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달아드리고, 일단은 매매할 때는 좀 집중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매하는 그 화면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라이브를 좀 제가 안 하고 있는 점에서는 혹시나라도 이제 제 포지션을 따라 들어와서 어 뭐야 뭐 이제 수익을 내네 못 내네 이렇게 얘기하실까봐 그냥 그런 거보다는 그냥 아예 제가 안 보여드리면서 그냥 제가 출금하는 것들만 좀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해서 그냥 제 매매 복귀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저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다는 걸 알려드리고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 궁금하시고 하신 게 있다 그러면은 댓글이나 이런 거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라이브 할 때 꼭 구독이나 이거 알림을 설정하셔서 오셔가지고 질문해 주시고, 어, 네, 그거 이외에는 뭐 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프업 트레이딩이 일월 오일자로 해서 일단은 사십 퍼센트 할인은 끝났고 이제 삼십 퍼센트 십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일단 계좌를 좀 구매하고 싶으나 일단은 제가 하는 거에 일단은 좀 집중하고 그 다음에 제가 아마 다음 할인 때 좀 구매해서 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항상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저희가 한국인, 한국인이다 보니까 영어를 잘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당연히 잘 못하는 사람들도 많겠죠. 그래서 그 영어보다는 일단은 좀 한국말로 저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소통도 가능하니까 이제 문의 부분이나 이런 것도 빠르게 할 수 있다 보니까 꼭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걸 좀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그 점 때문에 라이프업 트레이딩을 너무 좋아해서 라이브를 하면서도 매매를 하다가 일단은 제가 파트너까지도 됐고, 어, 실제로 미팅도 가져본 적이 있을 때 대표님도 엄청 열정적이셔서 그 점에서 또 보고 배울 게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없는 것을 도입해서 지금 많이 고생하고 계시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clears throat> 매매하실 때는 집중하셔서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영상이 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Elliott Chef였습니다.